안녕하세요, 도제입니다. 오늘은 삼성 프리스타일을 닮은 가성비 빔프로젝터가 있다는 소문을 접하고 구매해보고 써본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본 리뷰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저는 스펙보다는 실제 사용 시 느낀 점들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만 이천오백이십 원에 구매했고 가격은 그때그때 지속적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신다면 검색창에 에이치와이 삼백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겉포장은 나름 깔끔하게 왔습니다. 내부 박스는 찌그러져 있긴 했지만 안에 스펀지를 사용해 파손을 방지해놨습니다. 내부 포장은 여태까지 만원 미만 제품만 구매해보다가 오만 원 넘는 상품을 구매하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알리에 어느덧 길들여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본품, 리모컨, 설명서, 그리고 유선 케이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품 사이즈는 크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마감도 깔끔한 편입니다. 삼성 프리스타일 제품과 정말 비슷한 느낌인데 일단 각도 조절하는 부분은 뻑뻑하긴 하지만 그만큼 고정이 잘 될 것 같았습니다. 뒤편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연결 단자, 충전 연결 단자, 전원 버튼이 있는데 헤드셋 유선 연결이 있다는 게 조금 특이했습니다. 아쉬운 거는 C케이블 단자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에 네트워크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해도 되고 핫스팟 연결을 진행해도 됩니다. 그리고 언어 설정을 진행하는데 다행히 살펴보면 한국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설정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투영법에는 화면 크기 조절과 모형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투영법 리스트에서는 화면 반전 기능이 있습니다. 사다리꼴 보정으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초기 각도 보정을 진행할 수 있고 수동 매뉴얼로 접속하면 직접 각 모서리를 선택해 원하는 사이즈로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그 외에 오디오 조절 기능, 시간 조절 기능이 있습니다. 시간은 크게 바꾸지 않아도 관계가 없었습니다. 회사 소개와 기기 정보 등도 확인이 가능하고 이런 설정들을 전부 완료했다면 이제 영상을 시청하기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가장 놀랐던 부분은 리모컨을 이용한 조작감이었습니다. 리모컨이 우리나라 회사와 굉장히 닮아 있는데 익숙한 생김새라 그런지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리모컨을 사용해 화면을 조작할 때 delay가 생겨 못 쓰겠다는 느낌이 없고 엄청 빠르네라는 느낌을 오히려 받았습니다. 조작감만으로는 오만 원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다양한 기능입니다. 앱 화면에 접속하면 계산기, 음악 등 어플들을 사용할 수 있고 인터넷 접속도 가능했습니다. 실제로 집에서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았지만 이런 옵션 기능들이 있다는 게 티비 부럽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도 있었는데 접속할 때는 에이티비 구이 연결을 하면 됩니다. 약간의 delay가 있긴 하지만 잘 연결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세로 화면으로 나오지만 영상을 선택하고 나면 자동으로 전체 화면 전환이 되어 영상이 재생됩니다. 다만 미러링 기능이라 그런 건지 영상 delay가 심해 보기 불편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본체 각도 조절이 구십 도까지 가능해 천장 벽에서 영상을 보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휴대성입니다. 분명 더 작은 프로젝터들도 있겠지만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히 휴대가 가능한 크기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캠핑을 좋아해 장박을 하는 분들은 이거 하나에 여러 기능이 있어 활용도가 높아 보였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코드와 무선 연결입니다. 코드는 백십 볼트로만 나오기 때문에 변환 어댑터를 사용해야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 배터리가 없어 유선으로만 연결이 가능하고 보조 배터리를 이용한 연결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점은 화질과 음질입니다. 일단 밝기는 백이십 안시라고 나와 있는데 저와 같은 일반 소비자는 무슨 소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불을 켜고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해봤습니다. 불을 켜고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보려고 시도했다가 안 좋았던 시력마저 잃을 뻔했습니다. 가능하면 가장 어두운 환경에서 쓰는 걸 추천합니다. 설정에 포케이로 전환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실제 적용은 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음질 또한 내장 스피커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못 들을 정도는 아니라 따로 스피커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들어도 되겠습니다. 잠시 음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말해볼까?
It's a perfect day to stay in bed.
영어가 그냥 툭 말해보카.
세 번째 단점은 화면 조정입니다. 요새 보면 자동으로 화면 크기나 모양을 잡아주는 프로젝터가 많은데요. 그 기능이 있긴 하지만 모양을 잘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수동으로 직접 다 조정해야만 하는 점이 좀 불편했습니다. 단점이 많긴 하지만 가성비가 너무 좋아 입문용으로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 프로젝터를 써보고 싶은 분들에겐 추천합니다. 앞으로도 직접 사용해본 제품들의 장단점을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리뷰할 예정입니다. 함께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도제였습니다.